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자궁근종이 한방에서 징가에 해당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징가를 혈병으로 보고 그 생기는 원인을 자궁의 혈액순환이 정체되어 생기는 혈울로 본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 자궁근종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원인 치료뿐만 아니라 당장의 시급한 증상인 출혈과 통증의 치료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원인 치료와 급증 치료를 포함한 자궁근종의 한방치료에 대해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표와 본을 나누어 치료하는 것은 한방의 기본 치료 원리 중에 하나입니다. 표는 즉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 본은 속에 내재되어 있는 원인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나타나는 증상만 따라가서는 원인이 치료가 되지 않고 원인 치료에만 포커스를 맞추면 당장의 불편한 증상을 해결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자궁근종에서 표에 해당하는 증상은 출혈과 통증입니다. 본에 해당하는 원인은 스트레스로 인한 기체 혈울 증상과 습담, 식적, 한습 등으로 인해 복부의 운동성이 떨어져서 오는 혈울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본으로 인해 표의 증상이 유발됩니다. 그렇다고 표와 본의 치료가 두 개로 나뉘는 것은 아닙니다. 표를 치료하면서 본을 치료하는 것이 가능할 때도 있습니다. 단지 표의 증상이 급하면 치료의 포인트를 급증을 치료하는 데 맞추어야 합니다. 또 표의 증상이 해결되고 그 다음부터는 본을 치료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학에서 치료의 대원칙 중 하나가 혈이 새는 것을 우선적으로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궁근종을 치료할 때는 표증인 자궁근종으로 인한 출혈을 우선적으로 막고 출혈이 재발하지 않도록 자궁근종의 본증인 혈울 증상을 치료해야 합니다. 물론 혈울을 치료하면 출혈도 서서히 낫겠지만 출혈로 인해 혈이 부족해지는 것으로 인한 이 차적인 증상이 생길 수 있으므로 출혈에 대한 관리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자궁근종의 출혈은 신생혈관이 과다하게 생성된 상황에서 혈관 내에 혈액이 저류되어 있다가 월경시의 호르몬 변화, 정신적인 스트레스, 과로 등으로 인해 출혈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즉 팽창되어 있던 신생혈관이 어느 시점에서 자극에 의해 손상되면서 출혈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치료 시에 우선적으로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켜 지혈이 될 수 있게 하는 약제가 처방에 반드시 포함됩니다. 아울러 미세혈관 내에 저류되어 있는 혈액을 인체 내의 다른 곳으로 보내주어 팽창된 혈관을 쪼그라들게 하는 활혈작용하는 약제도 함께 사용합니다.
지혈과 활혈 작용을 통해 출혈을 치료함과 동시에 신생혈관이 지속적으로 생성되는 것 또한 방지해서 자궁근종이 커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급한 증상인 출혈과 통증의 치료가 어느 정도 해결되면 동시에 본, 즉 자궁근종이 생긴 원인을 치료해야 합니다. 현 상태의 자궁근종의 크기와 개수를 줄이면서 동시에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자궁근종이 생겼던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각 체질에 맞추어 원인 치료를 하는데 치료의 원칙은 해울과 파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뭉쳐져 있던 혈우를 풀어주면서 근종 조직의 세포 자연사 촉진을 통해 근종이 줄어들거나 소멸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오적산 가미방, 정기천양탕, 귀출파진탕, 계지복령환 등 아랫배에서 해울과 파적 작용을 통해 자궁근종에 직접 작용하는 처방을 체질과 증상에 맞춰 사용함으로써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하복부의 운동을 촉진하고 혈행을 개선하는 약침치료도 자궁근종의 원인 치료와 재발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자궁근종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출혈과 통증에 초점을 맞춘 표치와 자궁근종의 크기와 개수를 줄이면서 재발을 방지하는 데 초점을 맞춘 본치를 순서대로 또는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한방치료의 핵심입니다. 이런 치료 방법을 통해 앞서 예로 들었던 자궁근종으로 고생하는 환자분들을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자궁근종의 출혈과 통증 때문에 자궁적출술을 고려하고 계신다거나 임신을 준비하는데 자궁근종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증상과 원인을 함께 치료하는 한방치료를 받아보시길 진심으로 권해드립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